내가 이번에 이제 새로 맥 미니를 사가지고 기존에 있던 아이맥에 있던 모든 데이터를 그대로 아, 맥 미니로 옮길 거야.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맥은 어, 이천십구 년식 이십칠 인치 아이맥이고 지금 새로 산 거는 엠원 칩이어가지고 칩이 좀 다른데 이제 현재 어, 아이맥의 오에스는 Big Sur, 그리고 엠원 칩이 달린 이 맥 미니도 Big Sur. 그래가지고 이 상태로 내가 한번 옮기는 거를 같이 한번 해보자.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나와 같이 맥 마우스랑 키보드, 뭐 trackpad나 키보드가 딱 한 가지씩밖에 없다, 한 세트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 컴퓨터 두 개를 컨트롤 할 때 아마 이거를 연결했다가 이거를 연결했다가 하는 게 아마 문제가 생길 거야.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충전하는, 이거 왜 안 빠져? 이 충전하는 애플에서 제공해주는 이 라이트닝 잭을 컴퓨터 한 대당 한 개씩 연결을 해놓고 그거를 뭐 블루투스 이런 거 할 거 상관없이 그냥 이거를 바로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주면은 그 컴퓨터에 바로 연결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컴퓨터로 연결을 했다가 아니면은 기존의 컴퓨터로 연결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주면서 컨트롤 해주면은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을 거다. 자, 먼저 새로운 맥을 모니터와 연결을 한 후에 전원을 키면은 이런 화면이 나올 거야. Select your country 해가지고 이게 잘 보이나? 자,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에서 언어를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Continue, Accessibility not now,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와이파이를 또 선택을 해주자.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이런 화면이 나올 거야. Migration Assistant. 그리고 첫 번째 게 다른 맥에서 From Mac or 아니면 Time Machine 아니면 Startup Disk 이렇게 나오는데 첫 번째를 선택을 해줄 거야. 지금 내가 하는 방법은 기존에 있던 맥에서 새로 산 맥으로 데이터를 옮기는 방법인데, 여러분들은 첫 번째를 선택하고 이제 타임머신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던 맥에서 타임머신을 사용을 해가지고 저장을 해놨다면은 그 타임머신에서 지금 새로 산 맥으로 데이터를 이렇게 옮길 수도 있다. 그렇게 하고 싶으면은 이제 타임머신을 저장해 놓은 그 저장 매체를 연결을 해가지고 타임머신에서 바로 이렇게 옮겨오면 되겠지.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컴퓨터로 와서 여기에서 뭘, 쳐, 뭘 쳐줄 거냐면 Migration Assistant라고 있어. 기존에 있던 컴퓨터에서 이 Migration Assistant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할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 Continue 눌러주고 그러면은 컴퓨터가 아마 재시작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Thunderbolt 라인이 있거나 이 이더넷, 인터넷 라인 이런 게 있으면은 이런 거를 사용을 해서 이 맥 미니 새로운 컴퓨터와 그리고 기존에 있던 맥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야. 나는 이 이더넷을 사용을 할 건데 지금 새로운 맥에 이 한쪽, 한쪽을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다른 한쪽을 여기 기존에 있던 맥에다가 연결을 해주자. 자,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화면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는 기존에 있던 맥이고 이거는 새로운 맥이야. 기존에 있던 맥에서는 어떤 걸 선택하냐면은 아래로 내려가서 to another Mac, 그 다음에 continue, 그리고 여기에서는 from a Mac, 그 다음에 continue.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기존에 있던 맥의 이름이 보여질 거야. 그럼 이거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continue. 그 다음에 이런 번호가 보이면은 기존에 있던 맥으로 가면은 이런 번호가 또 보여. 그럼 여기 기존에 있던 맥에서 continue 눌러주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 맥에서 이 새로운 맥으로 데이터가 전달이 되는 거를 볼 수 있을 거야. 자, 그리고 이런 화면이 나오면은 여기에서 전부 다 선택이 된 상태에서 continue 눌러주고, 그리고 set password, 그 새로운 그 여러분들이 맥에 로그인한 그 비밀번호를 여기에다 적어주면 된다. 그리고 나서 continue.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지금 어, 데이터가 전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여기 보면은 이더넷이라고 뜨는 걸 볼 수가 있고, 이쪽에도 이더넷이라고 뜨는 걸 볼 수가 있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Thunderbolt 케이블이 있으면은 Thunderbolt 케이블을 연결을 하면은 더 빨리 데이터가 옮겨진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 자, 드디어 지금 완료, transfer 완료가 다 됐는데 여기 보면은 Migrate completion, migrate complete 해가지고 여기에서 done 클릭하고 여기에 내가 그 전에 쓰던 컴퓨터에도 똑같은 화면이 아마 뜰 거야. 그 전에 쓰던 컴퓨터 그 아이콘이랑 이름이랑 정확히 똑같이 뜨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자, 엠원은 인텔 칩이랑 달라가지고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쓰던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호환이 안 될 때가 있는데, 그 호환이 안 되는 거는 그 로세타라고 그 어댑터를 깔아주면은 이제 윈도우, 아, 인텔 베이스 어플리케이션을 쓸 수가 있어. 이런 게 이렇게 뜨는데 여기에서 not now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그 애플 아이디를 로그인을 해주면 된다. 자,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 verification 코드를 쓰라고 나오면은 그 기존에 있는 맥에 로그인을 해서 로그인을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뜰 거야. 지금 여기 보면은 Apple 아이디 is being used to sign into other Mac, Mac Mini. 이렇게 여기 눌러주면은 여기서 옵션, 옵션 클릭해서 allow 눌러주면은 어, verification 코드가 나오면은 이거 눌러주면 된다.
File Vault Disk Encryption 나오면은 Continue. 자, 그리고 새로운 맥에서 또 이런 게 나올 거야. iCloud에 다시 로그인 하라고 나오면은 여기에서 iCloud에 다시 로그인을 해주면 된다. 자, 이렇게 현재 내가 처음으로 구글 크롬을 사용하려고 키니까 여기에서 로세타를 이제 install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install을 해주면은 엠원 칩으로 업그레이드가 안 된 소프트웨어들은 로세타 에뮬레이터를 통해 가지고 이제 실행이 될 거야. 이렇게 해서 다시 구글 크롬을 실행을 해주면은 자, 이렇게 구글 크롬이 잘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다른 어플리케이션들도 이렇게 잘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해줘야 될 게 이제 기존에 있는 컴퓨터를 여러분들이 뭐 팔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줄 거 아니야. 사용을 하게끔. 그렇게 그런 상황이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제 iCloud를 sign out을 해야 돼. Sign out을 여기 애플 아이콘을 눌러서 여기에 System Preference 가지고 여기 이런 게 나오면은 여기에서 애플 아이디를 클릭을 해주고 여기에 Overview를 누른다. 그 다음에 아래 보면은 Sign Out 이거를 눌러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Keep a Copy 해주면은 여기 있던 모든 여러분들의 어, 애플 아이디 데이터가 이제 새로운 맥으로 이제 옮겨지게 돼 있어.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메시지 앱도 sign out을 해줘야겠다. 이렇게 메시지 앱을 킨 다음에 여기에 메시지 Preference 여기 iMessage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sign out, sign out. 자, 안타깝게도 내가 녹화를 한 줄 알았는데 아이맥을 리셋을 하면서 녹화가 잘 안 돼가지고 이거를 다시 이제 말로 설명을 하면서 이미지로 대신 해야 될 거야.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아이맥의 전원을 끄고 키자마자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되냐면은 키보드에 Command R 버튼을 그 애플 로고가 나올 때까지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recovery mode로 가게 돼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디스크 유틸리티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맨 아래 디스크 유틸리티를 선택을 해서 거기에 매킨토시 에이치디라고 있을 거야. 그거를 선택을 한 후에 위에 오른쪽에 어, 버튼 중에 erase라고 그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한 팝업이 창이 뜨면서 왼쪽 아래 erase volume group이라고 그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그 볼륨 자체가 없어지게 돼요. 아니면은 그 버튼이 안 보이면은 그냥 오른쪽에 erase를 클릭을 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erase가 다 끝났으면은 디스크 유틸리티를 끈 다음에 다시 맥을 install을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맥을 install을 하고 나서 초기화 화면, 화면이 나올 텐데 초기화 화면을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다시 끄고 싶으면은 초기화를 진행하지 않고 끄고 싶으면은 Command Q를 누르면은 끌 수 있게 돼. 끈 후에 포장을 잘 해가지고 사용할 사람한테 넘겨주면 되겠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